네, 안녕하세요. 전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역시 이 G4 렉스턴의 인기는 제 채널에서는 대박입니다. 네, 올렸던 거 그냥 바로바로 나갔죠. 네, 오늘도 이 옵션적으로 굉장히 좋은 녀석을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 우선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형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사륜구동, 네, 거기다가 이 G4 렉스턴에 저는 이 썬루프 있는 건 진짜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그리고 검정색 바디, 그리고 완전 무사고. 끝났죠. 네, 이렇게 이제 좀 옵션들이 좀 남다른 것들은 정말로 형님들께서도 이 G4 렉스턴을 많이 보셨지만 아실 겁니다. 이 썬루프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로 이게 달라요. 사륜이냐, 뭐 썬루프냐, 완전 무사고냐 이런 거에 따라서 금액은 정말로 많이 바뀝니다. 네, 금액을 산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시운전 다 하고 제가 올라왔거든요. 하부 잡소리 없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서론이 너무 길면 형님들도 너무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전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G4 렉스턴 맛집답게 오늘도 또 특별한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G4 렉스턴을 한 40대 정도 넘게 팔아보면서 느낀 점은요, 썬루프 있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Around view 옵션 있는 거는 간혹 봤지만 이렇게 썬루프 있는 거는 본 적이 없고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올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굉장히 아주 깔끔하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요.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옆에 지금 제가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정보를 보시면 G4 렉스턴, 예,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연식 나와져 있고 금액 나와져 있고 주행거리 나와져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4만 킬로가 넘었는데요. 사실 이 14만 킬로 넘었을 때 형님들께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14만 킬로 넘었으니까 못하나? 아니요. 정말로 관리 잘 된 차량들. 어떤 차는 4만 킬로인데 이 차량보다도 안 좋은 차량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관리를 얼마큼 잘하느냐. 그리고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을 마친 차량이에요. 상태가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렇게 제가 꼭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형님들이 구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마음 편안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만큼 괜찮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딱 그 탔을 때 그 느낌, 이 일반적으로 산타페 소렌타가 대적을 할 수가 없다. 예, 왜냐면 얘는 차량도 크고 또 묵직하고 이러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저는 오늘 이 촬영을 하면서 아침 이 9시에 촬영을 하는데, 야, 이거는 뭐 정말 괜찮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강조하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좀 올라오기가 힘드시고 시간을 좀 할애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진짜로 비대면 거래가 많이 나가요. 이렇게 지금 탁송 사진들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게 다 영상으로 만들어진 것들을 제가 캡처를 한 거예요. 그만큼 좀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시간을 아끼셔서 비대면 거래 좀 멀리 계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은 또 시간도 절약하실 수 있다. 그리고 출고 시에는 제가 항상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나가니까 따로 또 형님들께서 손 보실 게 없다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G4렉스턴 진짜 저번 주에 바로바로 나가면서 없었는데 또 요렇게 한 대를 준비했는데 만족하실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G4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바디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해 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 네, 백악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참 저는 이 G4 렉스턴을 찍을 때마다 항상 이 느끼는 게 참 녀석이 디자인 자체가 묵직하고 멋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 부분 보여드리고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약간의 실 스크래치는 고속 세차하면서 생길 수 있고요. 요런 뭐 돌팀이라든지 그리고 요 앞쪽에 뭐 붓터치 흔적 하나 있고요. 실 스크래치들 요런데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검정색 차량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티는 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네, 뭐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말씀을 올리고요. 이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백악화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굉장히 깔끔하죠. 휠 상태는 크롬 휠로 되어져 있는데 약간의 이런 스크래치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형님들한테 위치나 어디가 스크래치 나는지 확인해 드리니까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4륜구동이라는 거 제가 말씀 올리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퓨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약간의 붓터치 하나 정도 들어가져 있는 거 빼고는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형님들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시면 참 이 SUV 중에서 이 G4 렉스턴이 가성비도 좋지만 정말 디자인 자체로는 저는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만큼 많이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크롬 휠로 되어져 있는데 요런데 이렇게 크롬에 스크래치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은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형님들께서 네, 영상 속에서 꼼꼼히 저도 말씀드리니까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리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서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요. 안쪽에 이렇게 매트까지 쫙 깔아 놓으면서 네, 아주 그냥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 나는 스크래치 나는 게 싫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공간 자체도 괜찮고, 아, 진짜 이 G4 렉스턴은 제가 뭐 리뷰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전반적으로 뭐 그냥 인기가 어마무시합니다. 뒷텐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텐다 부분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문콕의 흔적 하나 있습니다. 근데 티는 안 나지만 그래도 제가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휠 상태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래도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볼게요, 형님들. 도어 트림 부분 2열 도어 트림 부분 깔끔하고요. 뒤에 보시면 이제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 상태 형님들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여기 보시면 등받이 시트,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 썬루프 있는 게 정말 G4 렉스턴에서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사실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이때까지 G4 렉스턴 리뷰하면서 썬루프 있는 거 전 처음 봤고요. 자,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이쪽에 살짝 문콕 흔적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보게 되면 또 한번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네, 그렇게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이쪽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나쁘지 않고 휠 상태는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것들, 예, 크롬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것들은 제가 영상 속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G4 렉스턴 맛집답게 정말로 옵션적이나 또는 성능적으로 좋은 녀석을 갖고 왔으니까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아, G4 렉스턴 정말 맛집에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아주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진짜 제가 말씀 올리는데 형님들, 이렇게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이 너무 덜해요. 그러니까 이 G4 렉스턴 쌍용차 디젤 차량들이 그런 점은 굉장히 좋은데 이 정말로 이 녀석도 굉장히 좋습니다. 14만 4,617km 탄 거 확인하시고요. 와, 상태 너무나 괜찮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너무나 깔끔하고요.
이쪽에 지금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고요. 이쪽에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도 다 좋고, 썬루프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형님들 영상 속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큼지막하게 나와서 시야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깔끔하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말씀 올릴게요. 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2륜, 4륜 변경하실 수 있는 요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핸들 열선은 이쪽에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우측이잖아요. 우측에 보시면 이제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크루즈, 그리고 여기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고, 차선 이탈, 아니 후측방 경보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차선 이탈 들어가져 있죠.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형님들 이 G4렉스턴 정말 맛집답게 오늘 이 녀석 정말 괜찮다. 옵션적으로도 꽉 찼다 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요 G4렉스턴, 이륜구동입니다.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륜구동인데 주행거리가 96,000km, 가격도 굉장히 좋고요. 거기다가 around view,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 G4 렉스턴에서 around view 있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연속적으로 G4 렉스턴 올려드리고 있는데 형님들의 요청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진짜 고르고 골라서 갖고 왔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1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0원, 요까지만 들으셔도 끝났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형님들 또 또 엄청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중현 팀장입니다. 제 채널에서 이 G4 렉스턴의 인기는 형님들 감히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올리면 나가고 올리면 나가는 차량인데 오늘 이 녀석 준비한 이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거, 이 G4 렉스턴에서 around view 옵션 있는 게 정말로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대를 준비했고, 또 주행거리가 96,000km 조금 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거기에 보험 이력 없고요. 1인 신조 차량, 그리고 성능기록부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성능기록부 보시더라도 외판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을 말씀 올립니다. 1륜구동이에요. 4륜구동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 다시 말씀드리고, 옆에 지금 정보가 나오고 있겠지만 금액적인 부분, 네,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말을 더듬는데 around view 있는 게 찾기가 쉽지 않다고요. 형님들 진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이 녀석 정말로 너무나 괜찮다. 그리고 이 정도 가격에 나올 수 없는 차량이다. 아, 진짜 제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정말 물건이에요, 형님들. 네, 강조, 강조 한번 해드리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올라오기가 너무 힘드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항상 제가 사진들, 영상도 올라가는데 탁송 영상들 보시면 어마무시합니다. 일주일에 2대, 3대는 꼬박꼬박 나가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이 시간과 돈을 절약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로 댁에서 또는 직장에서 받아보셔도 되니까 저한테 몇 시에 받고 싶다라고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G4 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배약화 현상 없고요. 약간의 스톤 칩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면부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자, 밑에 범퍼, 전면 얼굴 부분, 참, 이 상남자의 포스를 느끼게 하는 그런 녀석이고요. 정말로 멋지죠. 이 SUV, 쏘렌토 산타페하고 비교하면 무조건 G4 렉스턴이 저는 1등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닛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약간의 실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실 스크래치가 살짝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확인해 드리고 나머지는 깔끔하다라는 것을 말씀 올릴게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해 드리면 헤드라이트 부분, 예, 배약화 형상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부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크롬휠로 되어져 있는데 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형님들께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상태가 너무나 괜찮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70% 남아져 있으니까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깔끔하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오, 전반적으로 너무나 좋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봤을 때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 따로 없습니다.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썬팅 상태 괜찮고요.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져 있고, 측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은 참 이 측면부 모습이 저는 다른 SUV보다도 이 G4 렉스턴이 가장 멋있고 이쁘다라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니까 네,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뒷텐다 부분 깔끔하고 휠 상태가 정말로 너무나 괜찮죠. 크롬 휠 상태 이런 부분도 확인하시고, 타이어 상태 진짜 보수적으로 70% 남았다라고 말씀 올릴게요. 뒤에 리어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이 정말 묵직하고요. 아, 디자인이 진짜 너무나 잘 나온 그런 녀석인 것 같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 이 공간 자체가 너무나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실적으로 제가 형님들한테 말씀드리니까 다른 SUV, 뭐 산타페, 소렌토하고 비교하시겠지만 G4 렉스턴이 저는 정말로 제일 괜찮다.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이게 아는 사람만 아는 꿀매물이다 라는 걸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형님들 크롬휠로 되어져 있는데 정말로 휠 상태 너무나 괜찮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 좀 제가 강하게 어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하고 실내 상태 볼 건데요. 도어 트림 부분 보게 되면 깔끔하고요. 이쪽에 버튼 보이실 건데, 2열 열선, 그리고 시트 상태, 이런 거 살짝 뭐 묻은 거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네, 여기도 살짝 뭐 묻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묻어 있다 라는 걸 말씀 올리고, 등받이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 깔끔하죠. 실내 상태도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다 점검하고, 와, 진짜 형님들 이 G4 렉스턴 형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한 2, 3일간 제가 다 봤습니다. 네, 다 점검하고요. 하부 떠보고요. 네, 주행해보고요. 와, 정말로 믿으셔도 돼요. 자, 앞도 뒷도 부분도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하죠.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휀다 부분 괜찮고, 휠이 정말로 괜찮네요. 이쪽에 이거는 뭐 묻은 줄 알았는데 스티커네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정말로 이 G4 렉스턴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의 차량 형님들 어디서도 못 구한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저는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려요. 왜냐? 배터리를 어제 교환을 했기 때문이죠. 앞에 보시면 96,000, 네, 185km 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진동감, 항상 제가 디젤 촬영할 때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로 다른 곳보다도 정숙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녀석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괜찮고요. 밑에 ambient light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거, 네, 좋죠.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보세요, 형님들.
등받이 시트까지 예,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옵션, 이게 진짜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요. 형님들 G4 렉스턴에서는 이 around view 옵션 들어가는 게 없어요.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동승석 통풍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차량키 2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너무나 괜찮죠. 네, 너무나 깔끔해요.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 미끄럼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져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확인해 드리고, 핸들 열선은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운전하시다가 이렇게 겨울치에 누르시면 되거든요. 근데 차량마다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확실하게 말씀을 올립니다. 실내 상태라든지 뭐 외판 상태, 그리고 성능이면 성능, 이런 부분들 제가 다 확인했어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지는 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제 G4 렉스턴은 요 두 대가 어제 올리고 오늘 올려드렸잖아요. 이 두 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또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만족도가 높은 녀석으로 준비했으니까 빠른 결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